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오랜만에 저희 옥자네 장터에 있는 자전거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옥자네 장터에서 나오는 상품들은 저희가 매입한 상품이거나 위탁을 한 상품들이 주로 있고요. 그리고 트렉 자전거인 경우에는 저희가 판매했던 제품이 많기 때문에 이 차 구매자라고 하더라도 에이에스를 잘 받을 수 있으니까 어, 다른 개인 간의 중고 거래를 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이점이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상당히 많이 풀려가지고 자전거 타기 너무나도 좋은 그러한 시점이 왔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리는 모델은 엠티비 자전거고요. 트렉의 프로칼리버 구 점 팔이라는 모델입니다. 현재는 구 점 칠이 최상급이지만 구 점 칠이 나오기 전까지는 구 점 팔이라는 모델이 최상급 모델이었습니다. 이 녀석은 핸들바도 일체형 카본으로 되어 있고요. 휠도 카본 휠로 되어 있고 구동계는 시마노 엑스티 등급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모델입니다. 일단 이 녀석의 연식은 이십이 년식이고요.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입니다. 키로수는 상당히 적기 때문에 자전거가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삼백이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특별한 점으로는 핸들바에 달려있는 그립을 조금 더 편한 그립으로 교체를 해 주셨고, 그리고 크랭크가 이십삼 카본 크랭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가벼운 승차감을 볼 수가 있고요. 아이소스피드라는 부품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승차감을 조금 더 좋게 만들어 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맥시스 이십구에 이 점 영 타이어로 변경을 해 놓으신 상태고요. tubeless 타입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포스트는 가변 시포스트는 아니고요. 카본 시포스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에올루스 엘리트 안장을 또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모델은 두 번째로 트렉의 슈퍼칼리버 모델입니다. 이 녀석은 이십사 년식이고요. 슈퍼칼리버의 새로운 세대로 출시된 모델입니다. 최신식으로 가장 따끈따끈한 모델이고요. 정찰가 판매가가 현재 팔백만 원에 판매가 되는 어마어마한 모델입니다. 모델명은 슈퍼칼리버 에스엘 구 점 칠이라는 모델이고요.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오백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녀석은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들 언급을 했는데 슈퍼칼리버는 상당히 구매자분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중고 자전거가 거의 나오지 않는데 우연찮게 우리 매장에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 녀석 역시 저희 매장에서 판매를 했던 모델이기 때문에 에이에스 이 차 구매자분들도 받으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간단하게 스펙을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카본 일자형 핸들바가 장착이 되어 있고 락 방식은 트위스트 그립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립이 좌우가 길이가 다르게 되어 있고요. 휠셋은 본트래거 휠셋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코비 콤프 wheelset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맥시스 타이어로 이 점 이 두께의 tubeless 방식을 보여주고 있고요. 락샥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엑스 더브 방식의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 삼십사 티 chainring이 꼽혀 있습니다. 그리고 T형 지엑스 뒷드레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커다란 카세트가 함께 꼽혀 있습니다. 이 녀석은 hardtail과 서-, 풀 서스펜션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top tube 밑에 락샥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락아웃을 걸어 놓으면 hardtail처럼 탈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모델입니다. 라인 dropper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장 높이는 핸들에서 조작을 할 수 있는 레버가 함께 되어 있습니다. 안장은 벌스 엘리트 안장으로 되어 있네요. 자, 이번 모델은 티타늄 자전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티타늄 첼로 스포츠의 실버라도 구십이라는 모델이고요. 풀 티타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국내에서 생산되는 티타늄 자전거는 첼로, 엘파마 이렇게 두 브랜드가 가장 가성비와 품질이 좋다고 볼 수가 있죠. 이 실버라도 모델은 연식이 좀 된 제품이기 때문에 휠 사이즈가 이십육 인치로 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대신에 티타늄 자전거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백구십만 원으로 이백만 원, 이백만 원도 되지 않는 가격대니까 한번 찬찬히 보시면 좋겠습니다. 스펙을 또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궁금해하실 구동계 스펙은 시마노 엑스티알 등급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에는 삼 단이고 뒤에는 열한 장으로 삼십삼 단이고요. 아무래도 연식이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어, 여기저기 구 타셨던 흔적 같은 거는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레임 사이즈는 십오 인치입니다. 자전거를 타실 분들이 신장이 작아도 타실 수 있는 그러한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또한 슈발베 에볼루션 도로용 타이어로 바꿔놨기 때문에 이 자전거를 타고 산을 가실 분들이 아니라면 도로에서 상당히 좋은 주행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구성품으로 카본 케이지가 함께 달려 있고요. 안장은 본트래거 안장으로 꼽혀 있네요. 보시다시피 핸들바와 stem, seat post까지 모두 티타늄 재질로 되어 있고요. 어, bar end에는 티타늄 재질의 bar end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락샥 서스펜션 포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디스크 브레이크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 레버 또한 엑스티알 레버로 되어 있어서 나는 구동계 제일 좋은 걸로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full 엑스티알로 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제품은 gravel 자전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체크포인트 에이엘알 파이브라는 모델이고요. 사이즈는 오십이 사이즈, 그러니까 신장이 백육십 후반에서 백칠십 초중반 되시는 분들까지 타실 수 있는 사이즈고요. 연식은 이십삼 년식 모델입니다. 가격은 정말 착합니다. 백삼십만 원. 현재 이 모델이 판매했던 모델은 판매했던 가격대는 삼백만 원대였는데 거의 반값보다도 못한 가격에 내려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자전거가 성능이 안 좋거나 뭐 하자가 있거나 한 것이냐? 아닙니다. 현재 트렉 사이트에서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끔 거의 저희가 가격을 조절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자전거는 어떤 분들이 타시면 좋으냐? 나는 자전거를 부담 없이 스크래치 나는 것도 상관하지 않고, 그리고 길이 좋지 않은 길도 탈 때도 있고 출퇴근도 하고 어디다 세워놔도 어, 잃어버릴 염려 같은 게 좀 적은 그러한 자전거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gravel 자전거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조금의 상처들이 있는 점을 양해를 해주시고요. 상처 있는 부분은 저희 카페에 사진을 다 찍어 두었습니다. 타이어는 본트래거 지알 원 팀 이슈 타이어로 되어 있고요. tubeless 타입이고 칠백 곱하기 사십 씨로 되어 있습니다. 포크는 카본이고요. 프레임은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랭크는 프락시스 크랭크로 되어 있고 오십에 삼십사 티 구성입니다. 그리고 구동계는 지알엑스 구동계고 십일 단 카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안장은 벌스 콤프 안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gravel 자전거는 이렇게 밑에서 보면요, 드랍 바 부분이 바깥으로 좀 벌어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gravel 자전거의 특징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자, 이 모델은 이제 로드 자전거입니다. 에몬다 에스엘 포라는 모델이고 이십오 년식으로 새롭게 출시가 된 모델인데, 이 모델이 옥자네 장터에 벌써 나온 이유는 뭐냐면 저희가 이 모델을 시승차로 한번 자전거 구, 주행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좀 더 좋은 혜택 가격으로 드리기 위해서 자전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녀석은 현재 오십이 사이즈고요. 이십오 년식이고 정찰 판매가는 삼백이십오만 원인데 저희가 현금 가격 기준으로 이백칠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딱 한 대만 남은 모델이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에몬다 에스엘 포 모델은요, 구동계가 시마노 백오 구동계로 되어 있고요. 기계식 구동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십에 삼십사 티와 십일에 삼십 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화이트 프레임에 실버 데칼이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핸들바를 나중에 변환하기 쉽게끔 헤드셋 구조가 되어 있어서 이 점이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벌스 안장이 꼽혀 있습니다. 프레임이 풀 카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올라운드 타입의 가벼운 자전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상품입니다. 전기 자전거고요. 트렉 알란트 제품입니다. 알란트는 보쉬 모터와 보쉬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는 전기 자전거고요. 이 모델은 현재 limit이 해제되어 있는 상태라서 정말 빠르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limit 해제되어 있으면은 에이에스 못 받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limit이 해제되어 있더라도 에이에스 받을 때는 또 방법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근데 나는 limit 해제 필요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limit 해제된 부품을 빼서 limit을 다시 걸어둔 상태로 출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식은 이십이 년식이고 그리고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이백칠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파츠들은 대부분 순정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나 휠도 순정 파츠로 되어 있고요. 프레임은 알루미늄 프레임, 이 부분이 이제 트렉의 로고가 적혀 있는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싱글 체인링과 십 단 카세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자전거가 무겁기 때문에 경량화를 하기 위해서 장착되어 있던 불필요한 요소들을 다 제거를 해 놓은 상태고요. 제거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가, 자전거 무게가 상당히 가볍습니다. 네, 프레임에 알란트 팔 적혀 있고요. 이 부품이 이제 전조등, 전조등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마노 십 단 데오레 구동계가 장착이 되어 있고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방식으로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옥자네 장터에서 여러 가지 모델, 전기 자전거부터 엠티비, 로드 자전거까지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날씨가 많이 따뜻해서 이제 자전거 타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전거를, 새 자전거를 구매하시는 것도 너무나도 좋지만 이런 중고 자전거들을 구매하셔서 나에게 맞는 자전거인지 한 번쯤 테스트도 해보시고, 그리고 중고 자전거로 가성비 있게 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